자, 2라운드에서는 스크램블. 두 분이 볼을 쳐서 좋은 볼을 골라서 치는 겁니다. 자, 여기는 말이죠. 315m 파4. 약간 오르막인데요.
예.
여기가 이제 그린이 아주 3단 그린입니다.
제가 캐리 오너 하겠습니다.
아, 자, 안신애 선수가 먼저 온화를 하겠습니다.
아, 안신애 선수는 이제 계속 혼자 본인이 플레이를 하고요. 저희 둘은 두 사람이 치는 공 중에서 좋은 공을 치는 게 아니라 강호동 자리에서 계속 신동엽이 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어쨌든 확률은 좋습니다. 이걸 잡으셔야 돼요.
여기서는 우리 해볼만 해.
그렇지.
우리가 저 1라운드 때만 정도만 쳐도.
자, 2라운드 첫 번째 홀 안신애 선수 티샷.
지금 바람이 역바람 같기도 하고 선생님 뭐 왔다 갔다 합니다, 바람이.
야, 바람이 세네.
그냥 그대로예요. 정말 정없이 치네요. 예. 악성 스트레이트. 악스, 악스.
앞바람 있어요.
오늘 바람 불어서 너무 시원하지 않아요?
315m. 강호동 선수는 거의 뭐 그린 주변까지도 보낼 수 있는.
아! 아!
<laughs> 진짜 브라보.
브라보입니다, 브라보. 드라이버 기가 막힙니다.
야.
진짜 브라보. 너무 심각합니다.
자, 신동엽 선수. 가면 갈수록 잘 쳐요, 신동엽 선수는.
그렇습니까?
감각이.
자, 기대하겠습니다.
아, 나오네요.
넘어가자.
아, 넘어갔습니다.
오케이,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약간 폭포를 다 또 관람하고 가는 공. 포갈공이라 그러지요.
이거 진짜 2대1이네요.
우리 이제 둘 중에 좋은 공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코디는 직접 해서 입으시는 거예요? 아니면 스타일리스트가 이렇게 입혀주세요?
골프도 평소에 내가 다 입고 요 방송할 때는 스타일리스트가.
아, 진짜요? 스타일리스트가. 아, 너무 영하게 너무 예쁘게 잘 입으셨어요. 강프로님.
예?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요, 모자.
아, 벌레, 벌레.
와, 예. 벌레 괜찮습니다. 저 벌레 좋아합니다.
아, 저한테 올까 봐요. 벌레가 이쪽으로 오고 있길래.
아, 호동이 걱정해 주는 게 아니고.
<laughs>